아이가 원시 진단을 받았나요? 원시는 플러스 렌즈로 교정하기 때문에 눈이 커 보이고 중심 부분이 두꺼워 미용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시력 관리를 포기해서는 안 되는 희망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원시는 성장 과정을 통해 안경을 벗을 정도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루미는 네이버에서도 인정받은 시력 전문가입니다. 검안학 전공 석사학위를 취득하였으며 안과 검안실장으로 십 년 동안 근무했고 시력 관련 도서인 루미의 아이톡을 출판했습니다. 루미의 아이톡 네이버 카페에 방문하시면 시력과 관련된 전문적이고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루미의 아이톡 시력 전문가 루미입니다. 자녀가 원시를 진단받으면 많은 분들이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원시에 대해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고 원시와 노안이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굴절 이상에는 근시, 원시, 난시가 있습니다. 원시와 노안 모두 플러스 렌즈로 교정하기 때문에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원시와 노안은 전혀 다릅니다. 원시는 굴절 이상이며 시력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노안은 노인성 변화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시력과 관련된 문제가 아닙니다. 굴절 이상은 망막에 맺히는 초점 위치와 개수에 따라 분류합니다. 원시는 망막 뒤쪽에 초점이 맺히는 현상이고 근시는 망막 앞쪽에 초점이 맺히는 현상입니다. 난시는 두 개 이상의 초점이 맺히는 현상입니다. 원시에 대해 찾아보면 먼 곳의 물체는 뚜렷하게 잘 보이지만 가까이 있는 물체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현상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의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표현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에 따라 느끼는 증상이 다르고 아이들의 원시는 전혀 다른 개념으로 접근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원시가 있더라도 먼 곳과 가까운 곳 모두 잘 보이는 경우, 먼 곳만 잘 보이는 경우, 먼 곳과 가까운 곳 모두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증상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는 조절작용을 통해 눈 스스로 일정량 이하의 원시를 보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조절작용은 원시를 보정하기 위한 기능이 아닙니다. 조절작용은 수정체와 모양체근이라는 근육에 의해 작용합니다. 모양체근의 수축과 이완작용으로 수정체 두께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조절작용의 본래 기능은 가까운 곳을 볼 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조절작용으로 원시를 보정하게 되면 일부 조절 기능이 제한되고 관련 근육들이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이런 현상은 눈이 쉽게 피로해짐, 침침함, 시야 흐림, 두통, 안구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십의 조절 기능을 갖고 있는 사람 두 명이 있습니다. 한 명은 정시이고 한 명은 삼의 원시를 갖고 있습니다. 최대 조절력은 두 사람 다 십을 갖고 있습니다. 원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조절 기능으로 원시 삼을 보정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 조절력이 칠이 됩니다. 가까운 곳을 볼 때 오의 조절력이 필요하다면 누가 더 빨리 피로를 느낄까요? 십에서 오를 사용하는 것보다 칠에서 오를 사용하는 사람이 피로를 더 빨리 느끼게 됩니다. 조절 기능으로 원시를 보정했기 때문에 최대 조절력이 감소되어 불편한 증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원시 교정은 잘 보인다, 보이지 않는다의 개념보다 눈의 피로, 두통, 초점 안 맞음, 시기능 저하, 집중력 저하와 같은 증상의 예방 개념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아이들도 조절작용으로 원시를 보정하기 때문에 안경이 필요 없을까요? 아이들의 원시는 전혀 다릅니다. 그 이유는 조절작용으로 원시를 보정해도 발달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방치할 경우 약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시란 굴절 이상, 즉 근시, 원시, 난시를 제외한 질환이나 신경학적 문제를 갖고 있지 않지만 정상적으로 시력이 교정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약시를 의심해 볼 수 있는 기준은 좌우 교정 시력이 영 점 이 이상 차이 나거나 좌우 시력이 정상 수준까지 교정되지 않을 때입니다.
약시는 발견과 치료가 빠를수록 회복에 대한 기대값이 높아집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치료에 몇 배 이상의 노력이 필요하거나 정상 수준까지 회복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약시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굴절 이상에 맞는 안경을 착용하는 것입니다. 약시 치료에 소요되는 기간은 아이들에 따라 다릅니다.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의 시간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일부에서는 정상 수준까지 교정시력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시나 난시로 인한 약시보다 원시로 인한 약시는 비교적 치료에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현재 상태에 따라 가림치료, 아트로핀 치료, 시기능 관리와 같은 부가적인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원시를 갖고 있는 아이들은 무조건 안경을 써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원시의 정도, 교정시력, 시기능 상태, 사위 및 사시, 눈의 발달, 나이 등 다양한 부분을 고려해 시력 교정의 필요성을 판단합니다. 약시가 치료된 이후에는 원시 감소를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시는 성장 과정을 통해 안경을 벗을 정도로 회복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아이들에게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비교적 많은 양의 원시를 갖고 있지만 안경을 벗을 정도로 회복되는 경우도 있고, 비교적 적은 양의 원시를 갖고 있지만 안경을 벗을 정도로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원시를 갖고 태어납니다. 성장 과정을 통해 정시로 진행하는데 출생 시 과도한 원시를 갖고 있거나 정시로 진행하는 과정에 문제가 생길 경우 원시 교정이 필요합니다. 성장 과정에서 안구도 같이 성장하기 때문에 원시가 줄어들지만 자연적인 효과에 불만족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맞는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정기검진을 통해 굴절 이상의 변화를 정확히 확인해야 됩니다. 굴절 이상 변화는 단순히 안경을 착용한 상태에서 일 점 영을 읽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시와 난시의 변화, 교정시력, 시기능 상태, 눈의 발달을 지속적으로 관찰해야 됩니다. 시기능 상태와 교정시력, 그리고 시력의 질을 고려해 원시 감소를 위한 적극적인 안경 처방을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원시 감소를 위한 적극적인 안경 처방이 오히려 눈의 기능을 저하시키거나 약시를 재발시킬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기능 상태와 교정시력, 눈의 발달, 굴절 이상의 변화, 시력의 질을 고려해 신중하게 처방해야 됩니다. 시기능이란 눈을 사용할 때 나타나는 모든 기능적인 부분을 말하며 시력도 시기능의 일부입니다. 원시 감소는 단시간 내에 나타나는 변화가 아닙니다. 성장기 동안 꾸준한 노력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런 노력을 했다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안경을 벗을 정도로 원시를 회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교적 낮은 원시를 갖는 데 도움이 되며 안경을 벗게 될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된 이후에 남아있는 원시는 시생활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성장기 때 꾸준한 노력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루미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네이버에서 루미의 아이톡을 검색하시면 카페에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같은 고민을 갖고 있는 회원님들과 소통할 수 있으며 다양한 실제 사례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